현관 앞에 선 그 남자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. 할머니, 이거요. 뭔데? 제 통장에 있던 전부예요. 이천삼백사십만 원. 미쳤어요. 이게 당신 결혼 자금 아니에요. 할머니가 더 급하세요. 저희 결혼은 나중에 해도 돼요. 봉투를 열자 통장 사본이 있었다. 삼 년간 매달 칠십만 원, 단 한 달도 빠짐없이. 메모가 쓰여 있었다. 할머니께 많지 않아서 죄송합니다. 군대 전역 후 이 년 반 동안 모은 전부입니다. 서연이랑 결혼해서 쓰려고 모았는데 할머니한테 더 필요한 것 같아서요. 회사 꼭 살리세요. 준혁 올림. 이 순수한 사람을 내가 뭘 한 거지. 그날 밤 나는 바닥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다.